안녕하세요. 열정로즈티비입니다. 오늘은 꿈사님들을 위해서요, 최고의 일 주택자 세팅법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우리 꿈사님들은 분양권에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일 주택자분들이 일 분양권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일 주택자 세팅법 궁금하시죠? 네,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다들 내 집 마련 하시고 나면은 이 비과세에 관심이 정말 많아질 텐데요. 예, 당연한 거죠. 비과세는 세금의 꽃이죠. 받을 수 있다면 꼭 이 꿀 같은 혜택 받으시면 좋은데요. 여러분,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라는 예, 좋은 제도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일시적으로 주택을 두 개 보유하고 있어도 둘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. 자, 이 그림을 보고 설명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이 첫 번째 주택을 취득하시고 나서요, 일 년 뒤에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셔야 하고요. 이 첫 번째 주택은요, 반드시 삼 년 안에 매도를 하셔야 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 첫 번째 주택을 비과세 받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남은 두 번째 주택도 가지고 계셔서 비과세 조건을 갖추시면은 또 비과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인데요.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바로 뭘까요? 네. 이걸 제가 분양권으로 설명드리자면은요, 첫 번째 주택을 갖고 계신 분이 두 번째를 청약으로 당첨이 되거나 혹은 분양권을 매수를 한 경우에요. 이런 경우 비과세가 되나요? 네, 됩니다, 여러분. 바로 그게 일시적 일 주택 일 분양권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특례입니다. 오늘 이 꿀 같은 혜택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여러분, 어, 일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여러분, 일 년 뒤에 청약에 당첨이 되시거나 여러분, 네, 분양권을 매수하셔야 돼요. 이게 꼭 일 년 텀이 들어간다는 거 기억하십시오. 자, 그 다음 분양권을 취득 후 삼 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팔 경우에 일시적 일 주택 일 분양권으로 예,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까지는 여러분 많이 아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and 플러스 또 좋은 혜택이 있어요. 자, 공사기간이 많이 지연이 되거나 혹은 아주 고층으로 주상복합들은 공사기간이 길어서 삼 년 안에 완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런 경우 어떻게 해요? 실수요 입장이라면 내가 새 아파트 이사 가고 싶은데 아직 안 지어져서 삼 년 안에 팔고 못 넘어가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겠죠. 자, 그런 실수요자분들을 위해서 신축 주택이 완공되지 않아 삼 년 안에 기존 주택을 팔지 못하는 경우에는요, 신축 주택 완공 후 삼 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여러분 패밀리 모두 다 같이 이사하셔서 일 년 이상 실거주 하시면은요, 신규주택 완공 전, 완공 후 삼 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팔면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오알이 아니고 바로 and 조건이라는 거죠. 첫 번째 방법을 쓰셔도 되지만, 네, 두 번째 방법을 쓰시면은요, 훨씬 오랫동안 이 첫 번째 종전주택을 보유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한 시세 차익을 누리시고 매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것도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서요. 그래서 우리 꿈사님들 일 주택자분들이 청약으로 더 갈아타기를 원하는 수요가 많으실 텐데요. 이런 분들이 이 일 주택, 일 분양권, 이 비과세 혜택 받는다면은요, 완전 일석이조가 되겠죠, 여러분. 자, 더 쉽게 그림으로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. 참고로 요게 원래는 이 년이었습니다, 여러분. 이 년 안에 종전주택을 팔아야 되는데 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이후로 이제 개정이 되어서요, 삼 년 이내로 바뀐 거예요. 사실 이 년이면은 굉장히 타이트한 게 여러분이 사정상, 어, 신규 주택으로 이 년 안에, 어, 전입을 못하고 실거주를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삼 년이면은요, 어, 신규 주택을 한번 전세를 한 바퀴 돌리고 나서도 여러분들이 여유롭게 입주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그래서 이 삼 년 혜택으로 바뀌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자, 더 쉽게 도식화된 그림으로 보자면, 자, 일 주택자분 여러분들 종전주택 갖고 계셨습니다. 자, 그런데 일 년 텀 꼭 기억하셔요. 일 년 텀 뒤에 여러분들이 입주권과 분양권을 취득하신 겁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삼 년 안에 파셔도 되고요. 혹은 신규 주택 완공 후 삼 년 안에만 종전주택을 매도하시면 일시적 일 주택 일 분양권 일 입주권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삼 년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, 여러분. 자, 이 기간을 그래서 여러분 더하신다면 이 종전주택을요, 최장 거의 칠 년 가까이 보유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첫 번째 주택을 더 시세 차익이 날 것 같아서 오래 보유하고 있다가 팔고 싶었던 분들한테는요, 두 개의 주택을 거의 최장 육, 칠 년 가까이 보유하면서 팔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큼 좋은 제도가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꿈사님들 요거 해당되신다면 꼭 챙겨서 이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또한 예, 대체주택 비과세도 있습니다. 예, 대체주택도 마찬가지로요. 처분기한은 삼 년 이내입니다. 자, 이게 청약에서 왜 좋은지 말씀을 드릴게요, 여러분. 자, 기존에는 여러분 일 주택자가 청약에서 당첨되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특히 어디서요? 수도권과 광역시에서요. 왜냐하면 수도권과 광역시는요, 이 민간 분양의 추첨제 물량에서요, 무주택자 우선 배정 칠십오 퍼센트라는 제도가 있어요. 무주택자가 그래서요, 추첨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먼저 가져가는 구조입니다. 자, 그러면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어떻게 공급하냐고요? 이 이십오 퍼센트는 떨어진 무주택자 플러스 일 주택자가 청약홈에서 처분 서약을 하신 분들을 합쳐서 이십오 퍼센트의 물량을 뽑는 구조였어요. 자, 그래서 사실 일 주택자가 어, 순수하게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은 여러분 십 퍼센트 내외였습니다. 굉장히 당첨되기 힘든 구조였죠. 자, 그런데 일월 삼일 대책 때 일 주택자 청약 당첨자 기존주택 처분 의무를 폐지했습니다. 이게 엄청난 일 주택자한테 혜택이에요. 더 이상 여러분들이 종전주택을요, 처분 서약을 걸지 않고도 당당하게 스텝 투로, 전 이걸 스텝 투라고 제 정규강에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스텝 투 포지션으로 청약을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예전 같으면 처분 서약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스텝 쓰리로 강등이 돼서요, 당첨이 굉장히 불리한 구조였어요. 자, 그래서 종전주택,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이 이거죠. 내가 종전주택을 처분 서약까지 했는데 당첨이 안 되면 어떡하지? 이게 고민인데, 그리고 종전주택 좀 더 보유하고 싶고, 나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로 두 개 다 오래 보유하면서 비과세 받고 싶었는데 꼭 처분 서약을 해야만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니 고민이 많으셨던 거죠. 이젠 그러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. 일 주택자분들이 청약으로 당첨되기 너무 좋은 시대에 도래했고요. 플러스 올해부터 종전주택 처분기한도 삼 년으로 늘어나서 청약과 세금의 두 개의 콜라보를 하면은요, 똘똘한 일 주택자가 일 분양권으로 갈아타면서 칠, 팔 년 장기로 둘 다 보유하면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너무 좋은 시대에 도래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일 주택자분들 청약하기 천국의 시대다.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일 주택자분들 올해 이십삼 년은 무주택과 일 주택자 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사실 다주택자분들은 추가 투자를 하기에 명의 문제, 세금 문제, 뭐 역전세 이슈로요, 어, 적극적으로 투자하기가 힘든 상황이 많을 거예요. 그렇지만 무주택, 일 주택은요, 세금, 대출, 청약에서 이 두 포지션에 계신 분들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. 자, 올해 분양 물량도 정말 풍성하고 많은데요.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않고 청약으로 내 집 마련 혹은 분양권으로 갈아타기 잘 하셔서 똘똘한 내 집 마련 하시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립니다. 자, 너무 멋있죠, 여러분. 일 주택자분들 늘 청약에서 불리한 포지션인데 이제 더 이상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. 예, 무주택이든 일 주택이든 나만의 강남에 꼭 입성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. 열심히 세금, 대출, 청약 이 세 개는 여러분 저는 부동산에서 전공 과목이라고도 말하거든요. 이 세 개 과목 제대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요. 똘똘한 내 집 마련하시길 열정로즈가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. 자, 열정로즈의 당첨시까지 상담해주는 프로그램이 궁금하시다면요. 예, 내꿈사 카페와 열정로즈 블로그에서 해당 프로그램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고요. 열정로즈하고 모델하우스 임장 투어도 가고 그 주에 분양하는 단지의 미래가치, 시세차익 안전마진 등 이 단지 분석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궁금하시다면 멤버십 프로그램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열정로즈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열정로즈의 더 많은 프로그램 궁금하시면 요거 클릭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풍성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